사람 냄새 나는 곳, 생동감 넘치는 보령시. 하늘 아래 가장 살기 좋은 만세보령의 구석구석을 소개하는 줌인 보령. 보령시 웅천읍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뾰로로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령시 열여섯 개 읍면동을 오늘도 쏙쏙 파고들어서 싹싹 파헤치는 주민보령의 김영민입니다. 제가 오늘 엄청 유명한 곳에 왔어요. 바로 웅천읍인데요. 웅천읍 주무관님이 또 나와주셔야겠죠? 음, 어디 계시지?
안녕하세요.
어, 너무 예쁘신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네.
주무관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웅천읍에서 서무 업무를 맡고 있는 유현정입니다.
근데 주무관님, 웅천읍이 그렇게 자랑할 게 많다면서요? 어떤 동네인가요?
웅천읍은 보령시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어 남북으로는 서해안 고속도로, 장항선, 국도 이십일 호가 연결되어 있어 전국 어디서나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으로 서해안 최초의 해수욕장인 무창포 해수욕장이 있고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축제, 쭈꾸미 도다리 축제, 대하 전어축제 등 사계절 내내 다양한 축제가 개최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축제가 정말 많군요. 그럼 오늘 우리 둘이 파티 타임 한번 갈까요?
네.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
음, 너무 많은데 무창포 해수욕장 어떠세요?
아, 제가 듣기로 거기가 좀 신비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럼 가자!
<laughs>
아, 가자! Go go! 같이 가요!
보령시 전체 면적의 약 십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웅천읍은 보령시의 대표적인 도농복합지역으로 주민 모두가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며 희노애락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와, 바다다! 시원한 바닷바람이 맞아주는 무창포 해수욕장 도착! 천구백이십팔 년 서해안 최초로 개장한 무창포 해수욕장은 온 가족이 함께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명품 관광지입니다. 무창포 해수욕장의 또 다른 볼거리, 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신비의 바닷길도 있죠.
매월 음력 보름날과 그믐날을 전후하여 이삼의 해변에서부터 석대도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의 바닷길이 열립니다. 이 바닷길을 따라 게, 조개 등을 잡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무창포 해수욕장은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운치를 더하는 곳으로 전국 관광객들의 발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무창포 해수욕장에는 신비의 바닷길뿐 아니라 수산시장도 있는데요. 다양한 해산물과 지역 특산물이 무창포항과 수산시장에서 활발히 유통되고 있습니다.
봄에는 쭈꾸미 도다리, 가을에는 대하 전어 등 사시사철 무창포항을 통해 청정한 바다를 담은 수산물이 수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창포 수산시장을 통해 그 맛을 보고 사가실 수도 있습니다.
무창포 해수욕장 필수 코스, 무창포 타워에 왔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무창포타워 전망대입니다.
네. 전망대?
네네.
어디 보자. <gasps> 우와! 대박! 아니, 여기 바다가 다 보이는데요?
맞아요. 여기서 무창포 해수욕장을 한눈에 보실 수 있어요.
네.
멀리서 볼 땐 큰 원을 그리고 있는 파이프가 그저 멋지게 느껴졌는데 올라와서 보니 웅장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특히 무창포 해수욕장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삼 층 전망대는 사면이 대형 유리로 돼 있어 시원하게 무창포의 풍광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무창포타워 전망대 잘 보셨어요?
네. 아니, 근데 너무 재밌던데요?
그쵸?
네. 아, 저 또, 또 오고 싶어요.
제가, 제가 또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또 있어요? 뭔데요?
네, 따라오세요.
뭐, 뭔데, 뭔데, 뭔데? 어, 어디 가는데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어딘데요? 나 무서워.
안에서 보는 전망도 멋있지만 밖에 탁 트인 공간에서 보는 전망도 되게 멋있지 않나요?
네. 되게 막, 되게 멋있고 되게 무서워요.
무창포 해수욕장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바로 낙조. 탁 트인 전망대에서 아름답게 떨어지는 낙조를 바라보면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기분입니다.
아까 전에 갑자기 끌고 나와서 좀 무서웠거든요? 근데 또 막상 보니까 엄청 탁 트여 있고 바람도 시원하고 안에서 보는 거랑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밖에서 보니까 탁 트이고 정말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또 노을 명소예요. 그래서 해가 떨어질 때 저 섬 뒤에서 해가 떨어질 때 진짜 멋있어요.
진짜요? 네. <gasps> 지금 해 떨어지는 것까지 얼마나 남았지? 한 세 시간?
<laughs> 네.
괜찮아요? 세 시간 동안 여기 있고 해 떨어지는 거를 감상해 봅시다, 우리.
네.
여기 그냥 망부석처럼 우리 이렇게 있는 걸로. 해야 어서 와.
퇴근 안 할 거예요?
퇴근, 퇴근은 어, 퇴근해야 돼요, 근데 저.
그쵸.
네, 죄송해요. 혼자 보세요.
<laughs> 네.
네. 아, 예쁘다.
또 웅천읍은 전국 제일의 석공예 단지인데요. 전통을 잘 갈고 닦아 새로운 미래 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돌 중에서도 가장 귀한 돌, 오석을 만나볼까요?
오석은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최고급 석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간판석, 조경석, 소품 조각, 장식품 등 현대적 감각에 맞게 다양한 작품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남포 오석을 알아보려면 이곳에 와야 한다. 웅천 돌문화공원 도착! 일 층 석재 전시관에서는 남포벼루와 석재 문화의 역사, 남포벼루 제작 과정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어린이 체험장이 있어 탁본과 서예를 체험할 수 있고 매월 각종 전시회도 열리고 있습니다. 이 층에서는 추사 김정희도 사랑한 남포벼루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같이 구경할까요?
우와, 엄청 멋있죠?
남포 벼루는 예전 문헌들에서도 나오는데 문인들이 가장 최고로 꼽을 만큼 남포 벼루가 으뜸이었다고 해요.
아, 왠지 지금 딱 보니까 너무 멋있는데 그럼 지금도 혹시 이거 만드시는 분 계세요?
네, 아직도 장인이 계시고요. 이거 지금 현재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곧 매진된다고 합니다. 남포 벼루 잊지 마세요.
짜잔! 이 층에는 또 다른 전시 공간이 마련돼 있는데요. 아름다운 전시를 감상하며 힐링까지 완료! 웅천읍은 도농 복합도시에 걸맞게 웅천역을 중심으로 상가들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웅천시장은 조선 후기에 기록된 역사 깊은 장터로 신선한 야채와 과일, 제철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용객을 위한 편의시설도 잊지 않았습니다. 시장 이용에 편리함을 더하기 위해 고객지원 문화센터도 늘 개방돼 있죠. 또한 웅천 농공단지에는 많은 기업들이 입주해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을 선보이며 보령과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신산업벨트의 중심지인 웅천 일반산업단지도 매력적인 투자 중심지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웅천읍 주민 해보기 어떠셨나요? 시원한 바다와 보물 같은 자원, 도심의 활력까지 느껴보고 싶다면 웅천읍으로 오세요. 역사와 전통, 그리고 문화가 빛나는 고장에서 이제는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끄는 산업의 고장으로, 이제 웅천읍이 더 살기 좋고 더 행복한 고장으로 비상합니다. 여기는 행복과 희망이 넘치는 보령시 웅천읍입니다.